어플을 깔아서 그쪽으로 하다 뭐 그거 저 보이스피싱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개인 워크아웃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요. 채권자가 부채증명서를 보내달라고 하는데요. 이건 어떻게 보내는 건가요?
부채증명서를 보내달라고 했다고요.
네, 휴대폰으로 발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네네. 부채증명서는 채권자가 발급해주는 건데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부채증명서를 달라고 하는 거는 말이 좀 이상한데요.
네, 저한테 발급해서 보내면 된다고 했어요.
채권자에 아니면 추심을 의뢰한 어떤 추심회사예요?
채권회사예요.
그러니까 어디에요? 저기 말해보세요. 채권자가 어딘지.
저축은행이요. 부채증명서를 발급해서 보내주면 보류해주겠다고 그랬거든요.
페퍼저축은행에서 추심을 하면서 부채증명서를 주면은 보류하겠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 그 말이 이상해요. 그건 말이 안 돼. 부채증명서라는 거는 채권자가 발급하는 거예요. 페퍼저축은행이면은 페퍼저축은행이 부채증명서를 발급해 주는 거예요. 채무자한테. 채무자가 채권자한테 주는 게 아니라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주는 게 부채증명서예요.
어플을 깔아서 본인 인증만 하면 발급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플을 깔아서 그쪽으로 하다 뭐 그거 저 보이스피싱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보이스피싱이요?
네, 이렇게 어플 깔라고 하는 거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전화로 그런 거는. 네네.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전화했어요.
예.
개인 워크아웃 준비 중이라 연체 중이면 채권자로부터 전화는 올 수 있는 거죠?
예, 전화는 오는데 추심 이렇게 돈 갚으라고 전화는 와요. 오는데 뭐 어플을 깔아라 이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건 보이스피싱 가능성이 커요. 좋아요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채권자 측에서 전화가 왔대. 추심 전화가 왔는데 채무자한테 부채증명서를 발급해 주면 자기들이 이 추심을 좀 보류하겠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채증명서를 발급받으려면 무슨 어플을 깔려고 그랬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그거 아무래도 보이스피싱 같다. 왜냐? 부채증명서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발급해 주는 거잖아요. 채무자가 발급하는 게 아니라. <laughs> 그리고 또 무슨 어플을 깔라고 또 그랬다는 거예요. 핸드폰에도 어플을 깔라고 막 유도하는 거. 예, 보이스피싱으로 저는 굉장히 많이 의심이 돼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요. 하라는 대로 어플 깔았다가 당할 뻔했어요. 진짜 조심하셔야 해요. 아이고, <laughs> 이런 일이 많나 보네요. 이 채무자들한테만 이렇게 또 이런 노리는 보이스피싱이 있나 봅니다. 아이고.